와, 운전 대박. 와, 최고야 최고. 와, 반했습니다. 여러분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무려 상품권 이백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기회, 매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일에서 이십까지 숫자 세 개를 적어주시면 매주 금요일마다 저희가 로또 방송을 통해서 상품권 무려 오만 원짜리를 여러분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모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수정 절대 안 돼요.
네.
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따봉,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오늘은 어, 지브이 칠십입니다. 아, 뭐 조선의 저 어떻게 보면 마칸이라고도 하는 지브이 칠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만 킬로밖에, 거의 만 구천이가 거의 이만이죠. 이만, 이만 킬로 주행한 차량 지브이 칠십 제가 한번 타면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그 저는 지브이 칠십을 누가 사나 이런 생각을 좀 해요. 야, 진짜로 솔직히.
네.
아니, 왜냐면 가격이 어, 이거 조금만 더 보태면 지브이 팔십 사면 되잖아요. 지브이 팔십 사면 되고요. 그리고 조금만 더 밑하면은 지브이 육십 전기차를 요즘에 살 수 있단 말이죠. 아니면 저는 지 팔십 좀 더 많이 그냥 아예 그냥 아싸리 한다. 아싸리? 아싸리는 다른 말인가? 하여튼 그러면 수입차를 살 수 있는 가격대란 말이죠. 이게 싼 가격이 아닙니다. 지금 이게 오천만 원대 나와 있는데, 자, 오천만 원대의 지브이 칠십 피디님 안 살 거죠? 네. <laughs> 그죠? 안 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, 저는 이제 그 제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제가 왜 그 조그만 컴팩트한 차를 되게 좋아하냐면, 저는 이게 사실 그 운전에 대한 재미 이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를 조금 좀, 좀 중요시 해야 된다고. 그런 걸 좀 중요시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사실 이, 이 지브이 칠십, 원래 지브이 팔십을 지금 저는 찍으려고 했었어요.
그렇죠. 음.
지브이 팔십 찍으려고 했는데, 제가 원래 그 뭐 말하는 게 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나 뭐 이런 거는 워낙에 차가, 아, 큰 차들이 워낙에 차가 좋아서 어, 그런 것도 있는데, 아, 은근히 제가 지브이 팔십은 뭐 이슈도 되게 많았잖아요. 그리고 또 이제 타이거 우즈가 물론 이렇게 해서 뭐 제 기사일생을 사긴 했지만 진짜 막 까딱까딱 죽었다고 쳐봐. 이거 완전 불명예스러운 차 아닙니까? 그래서 아, 사실 좀, 좀 끔은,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아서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그냥 쉽게 말하면 차는 좋아요. 차는 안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. 근데 저처럼 좀 키가 좀 작고 좀 몸이 조금 동양인 체격에 맞는 이런 사람들은 저는 지브이 칠십이 훨씬 더 실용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에요.
음.
일단 크기, 저는 공간적인 면에서는 이게 정말 좋아요. 일단은 일단 너무 크지도 않아서 난 이게 너무 좋더라고.
네.
주차하기 편하고 컴팩트하니까 막 요리조리 막 우리나라 뭐 서울이나 이런 데 보면은 좀 작은데 공간 되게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데 부분에서도 사실 되게 좀 실용적이고 유용할 것 같고, 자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, 뭐 옵션이 나쁘냐, 그렇지는 않습니다. 반자율 주행, 뭐, 어, 뭐 음성 지원 다 가능하고, 여기 뭐 놓는 이런 어떤 느낌도 되게 좋고요. 지브이팔십하고 지금 지팔십하고 지금 봤을 때 이런 뭐, 어, 핸들이나 이런 데는 뭐 다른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가운데 여기 이쪽이 사실은 제일 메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왼쪽에 보면은 이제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거부터 시작해서 드라이브 select 할 수 있는 거는 똑같은 표기가 좀 되어 있고요. 어, 일단은 지금 승차를 해보니까 요런 느낌입니다. 바로 지브이 오늘의 주인공 칠십 모델이 되겠습니다.
아, 진짜 예쁘다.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차 지브이 팔십보다는 전 지브이 칠십이 전 더 이뻐요. 저도 카이엔보다는 마칸을 좀 더 좋아하거든요. 자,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출고된 이 점 이 디젤 이륜 모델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. 당연히 완전 무사고고요. 보험 이력 빵원, 일 인 신조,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왠지 이런 그릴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헤드라이트도 그렇고, 저는 지팔십이랑은 전혀 좀 다른, 지브이팔십이랑 또 좀 다른 느낌의 어떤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되게 이, 이것만 보더라도 어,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나요. 그냥 딱 요 전면부만 보더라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진짜 전체적으로 아주 아주 이렇게 물씬물씬 납니다. 자, 옆에 휠을 봤더니 이십일 인치입니다. 와, 진짜 진짜 휠이 끝장납니다.
어, 휠 너무
와, 오히려 진짜 포르쉐보다 이 휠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어, 스파이더 휠보다 스파이더 휠이라고 해서 포르쉐 전용 이렇게 뭐 이제 벤츠의 마차 휠 이런 거 있는데, 야, 이거 정말 멋있습니다.
와.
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요 펜더 부분하고 이런 쪽에 보시면 이 이제 요쪽에 크롬 뭐 몰딩 라인들이 있는데, 이 몰딩 라인이 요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요쪽에 이제 예전에 같은 게 산타페나 이런 데 보면 다 우레탄 소재로 이렇게 돼 있어서 좀 경계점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도 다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다 바꿨네요. 어, 이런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습니다. 특히나 뒤에 보면 뒤에 후면부가 대박인데요. 후면부는 진짜 이거 인정입니다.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. 와, 밤에 보더라도 너무 이쁘고, 진짜 제네시스는 어 진짜 확실히 아, 그 디자인은 너무너무 <laughs> 잘 뽑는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 자, 이렇게 뒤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마칸하고 똑같죠? 마칸도 이제 뒤쪽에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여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. 열려라. 네. 이렇게 마칸처럼 공간, 아, 공간은 마칸하고 똑같네요. 마칸하고 똑같은 정도에 돼 있어서 이 정도면 충분히 짐 넣고 다니기 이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 딱 되어 있고요. 짠! 이렇게 이쪽에 다 봅시다. 어.
진짜 예쁘다.
야, 진짜 뒷모습이 뭐 이렇게 잘 만들었지?
그러니까요.
어. 자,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뒷좌석 한번 공간을 한번 볼 텐데요.
폐차보다 백만 원 더 받는 방법. 일육육육 흥도무역.
이오오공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.
흥도무역.
아, 이제 좀 비교를 해보면 음. 뒤에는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딱 돼 있고, 어, 딱, 아, 이렇게 시트라고 이렇게. 아, 이게 되네. 만약에 이렇게 됐잖아요. 그러면은 저 불편했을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를 이게 피님 앉아보시면 알아요. 피님 앉아보면 되게 불편하거든요. 되게 불편하죠.
네.
되게 불편하죠. 근데 이거를 뒤로 이렇게 한번 잡아 당기잖아요. 야, 이러니까 낫네. 이게 저희 그 마칸 같은 경우에는요. 저, 저, 저 마칸 같은 경우 뒤에 스크린이 이렇게 뒤에가 딱 붙어 있어 가지고 뒤에 이렇게 luggage 스크린이 뒤로 딱 이렇게 돼 있어요.
아, 네.
그래서 뒤로 더 이렇게 제끼는 폴딩이 안 됩니다.
네.
딱 한 요 정도, 마칸은 한 요 정도 되거든요.
아,
요 정도.
어,
그래서 되게 가는 동안 허리가 좀 많이 아파요. 근데 이건 이렇게 해놓으니까, 어, 이렇게 하니까 뭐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고, 이게 좀 무릎 legroom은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, 근데 이게 딱 뒤로 제끼어지는 순간 별로 불편하지 않네요. 뒤에, 아, 이런 건 좀 아쉽다. 저 이런 거는 좀 가죽으로 좀 해주거나 좀 아니면 다른 소재로 좀 썼으면 좋았을 법했는데 이런 건 좀 아쉽고, 대신에 이런데 어떤 이런 크리스탈 이런 소재나 이런 거 되게 잘했네요. 이런 것도 있고, 여기도 이렇게 한 줄 라인으로 태, 이렇게 쫙 이렇게 빠져 뻗어나온 요것도 되게 이쁘고요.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는 하이 글로시라던가 이렇게 사운드도 이렇게 딱 돼 있고, 여기는 조수석의 워크인 이렇게 딱 돼 있죠. 오, 구독, 좋아요, 차봉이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안쪽에 센터 콘솔은 요 정도 공간, 한 여기 안에 또, 아, 여기 또 안쪽에 좀 살짝 공간이 좀 더 비밀 공간이 좀 더 있네요. 좀 더 있고, 그리고 그, 어, 글로브 박스는 요 안쪽까지. 요거는 좀 평범합니다. 근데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컵 홀더 같은 경우에 컵 홀더가 양쪽에 이렇게 컵, 요즘에 사이즈 벤티라던가 좀 큰 거 사이즈 하면 두 개 부딪힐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 공간은 조금 좀 작긴 한 것 같네요. 좀 작아요. 좀 이렇게 넓진 않아요. 근데 마칸도 되게 작거든요. 그런 부분. 그리고 요쪽에가 되게 굉장히 심플하지 않아요? 굉장히 심플해서 뭐 없죠. 어, 되게 완전히 그냥 딱 그 큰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한 어떤 그냥 단순하면서도 심플한 느낌을 줬다는 거에서 큰, 어, 뭐 변화나 이런 거를 좀 싫어한 어떤 디자인에 대한 그런 걸 주지 않았을까. 왜냐하면 지브이팔십이랑은 좀 다른 걸 좀 줘야 돼서, 지브이팔십이 사실 이 조수석도 되게 화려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좀 밋밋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어, 그냥 이런 어떤 느낌 없는 심, 심심한 느낌이 조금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러니까 공간적인 그런, 어, 느낌은, 어, 저는, 어, 오히려 지브이팔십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지브이팔십 너무 커.
맞아요.
너무 커서 아, 그 좀 불편해. 주차하기도 <laughs> 불편하고 이런 거는 동네 주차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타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제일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가격?
아,
가격이 좀 한 삼천만 원대.
삼천만. 아, 농담입니다. 예, 그리고 자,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화질 되게 좋고요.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렇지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있으면 더 싸질 것 같아요. 제 느낌에. 예, 왜냐면 아, 뭐 이런, 이런 거는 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보, 보급해라. 그래서 우리 이제 제가 현대 사장이었으면 여러분들 우리 안녕마이카 사람들한테는 그냥 아, 아 이거 그냥 한 뭐 이천만 원에 공짜로 가져가십시오. 이렇게. 부르르. 자, 그러면은 밖에 나가서 엔진룸 보고 마무리 하시죠. 아, 저 개인적으로 사실 어, 조선의 마칸이라고 불릴 만큼 어, 굉장히 그 마칸의 경쟁 상대로 어, 이 차가 나왔는데요. 사실 마칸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. 네, 마칸하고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라인업이 마칸이랑은 비교하기 좀 그렇고, 어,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렉서스의 엔엑스 시리즈가 거의 이 정도 가격대요. 엔엑스 시리즈랑 딱 견주면은 좀 비슷하게 될 것 같아요. 뭐 Q, 인피니티는 이미 철수했기 때문에 없고, 그 다음에 아, 뭐 아우디 큐 파이브나 뭐 이런 거랑 좀 경쟁이 좀 아무래도 아우, 아우디 큐 파이브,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나 엑스 파이브까지는 크기가 아니니까요. 엑스 쓰리, 그 다음 X, 엑스 포, 엑스 포가 됐네요. 엑스 쓰리는 안 돼요. 엑스 포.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혹시 엑스 포 안 살 것 같아요. 좀 별로니까. 그 다음에 아우디 큐 파이브도 안 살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남아있는 거는 렉서스 엔엑스하고 딱 이건데, 이거는 사실 둘 다 박빙이긴 하다. 엔엑스도 너무 좋거든요. 하이브리드라는 정말 놀라운 연비와 이런 장점이 있고, 대신에 이제, 아, 아, 이게 어디 가서 이제 욕을 판 바가지 드셔야 된다는 그런 게 있고, 대신에 이제, 어, 저, 그 지브이 칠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차 warranty랑 뭐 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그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신, 약간 살짝, 아, 신차급, 준신차급 컨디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지브이 칠십 뭐 땡겨야 된다? 할부를 땡겨야 된다. 제가 봤을 때 할부를 땡기지 않으면 아, 살짝 좀 가계 경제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물론, 물론 여러분들 현금 있으신 분들은 그냥 딱 넣어서 때리시면 되는데, 아, 제 개인적으로는 금융을 잘 쓰는 게 오히려 에버리지를 더 잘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금융도 좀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잘 사용하는 건 자동차 프로그램이 되게 많습니다. 여러분들 핸드폰 현금 주고 사시는 분들 백 명 중에 몇 명이나 되겠어요? 거의 없잖아요. 다 대부분 핸드폰은 자유롭게 헌, 저 할부로 많이 사면서 왜 자동차는 할부 사는 걸 되게 꺼려하는지는 저도, 아, 물론 가격이 비싼 것도 좀 있긴 하죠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브이 칠십 화이트 컬러에, 화이트 컬러에, 어, 완전 뭐 그냥 뽀송뽀송한 느낌, 거기에다가 깔끔한 디자인의 에, 차량이었습니다. 자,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면 상담 자세하게 도와드릴 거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